다음 오늘 추천을 또 해주실 분은 당대 이제 이영권 교수님이 어, 잘 사는 멘토 스쿨이라고 본인이 이제 직장을 다니시다가 직장을 은퇴하고 나서 어, 그 유튜브랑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또 강의, 오프라인 강의도 진행을 하고 계신 우리 어, 각종, 이게 정말 정말인 것 같아요. 각종 강의 및 컨설팅. <laughs> 이게, 이게 정말 이분의 전문인 것 같아요. 각종 강의 및 어, 컨설팅을 맡고 계시는 우리 잘 사는 멘토 스쿨의 대표 이영권 교수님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세상 모든 청년들이 잘 사는 그날까지 저의 해냄으로 여러분께 좋은 영향을 미치고 싶은 잘 사는 멘토스쿨의 이영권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제가 책을 쓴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떨릴까요? 예, 왜냐하면 사실은 나의 성공은, 나의 해냄은 또 다른 누군가의 꿈으로 다가오죠. 예, 바로 제, 제 후배님이신데, 예, 본명은 가르치면 안 가르치는 게 좋을 것 같으면 채권자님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이 채권자님이 제 후배이신데 저보다 먼저 꿈을 하나씩 이룰 때마다 저는 그 꿈을 또 새로운 꿈으로 저의 꿈으로 다가오거든요. 사실은 책은 제가 먼저 냈는데, 여기 있죠? 예, 책은 제가 먼저 냈는데 이렇게 교보문고 본점에 이렇게 자리에 쓰시는 건 또 우리 채권자님이 먼저 쓰세요. 그러니까 제가 저는 이 책을 잘못 썼다 생각이 들어서 다시 지금 쓰고 있습니다. 예, 누군가의 이루신 꿈은 또 누군가의 새로운 꿈이 되죠. 예, 저는 잘 사는 법에 대한 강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잘 사는 법을 같이 공부를 하고 같이 나누자고 얘기를 드리고 싶은 그런 뜻에서 제가 잘 사는 멘토스쿨을 만들었고요. 왜냐하면요, 잘 사는 법은 답이 없어요, 지금. 너무나 많은 부분을 공부하셔야 되고 너무나 많은 변화를 적응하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오늘 여러분이 이 자리에 오신 거는 어쩌면 여러분의 미래가 정말 잘 살 수 있는 거기에 하나의 힌트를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자리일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 뜻에서 제가 이런 질문을 던지고 싶어요. 여러분 꿈이 있으신가요? 사, 선생님 혹시 꿈이 있으세요?
네.
아, 청년 맞습니다. 청년 맞습니다. 우리 여기 제일 젊어 보이는 우리 선생님 책이 있으, 여기 꿈이 있으신가요?
어, 네, 엄청 많, 많죠.
많죠?
네.
예, 훌륭하십니다. 예, 훌륭하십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렸냐면은요, 그런 말이 있죠. 나는 사십에 죽고 육십에 묻혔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요, 보통 사십이 되시면 꿈을 잃어버리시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미 살아도 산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래서 사십이 이미 죽었고 이제 실제 몸은 육십에 묻혔다. 근데 여러분들은 아마도 지금 우리 선생님처럼 죽는 그날까지 꼿꼿하게 청춘으로 사시다가 아마 잘 돌아가실 수 있는 그런 꿈을 가지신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이 지금 아, 책, 책이 아니죠. 제, 제 책이 아니라 책, 책, 노란 책을 보시면 평범한 삶을 바꾸는 성공의 팔 단계 여덟 가지의 힌트가 나오는데요. 그 중에 첫 번째가 꿈이에요. 첫 번째가 꿈인데 저는 사실 꿈을 못 꾸는 사람이었습니다. 왜냐면요. 부모님이 꾸지 말래요. 교수님이 꾸지 말래요. 누나가 짓밟아버려요. 꿈을. 이 정도로 우리 주변에는 의외로요. 감사합니다. 의외로 제 가까운 분들이 제 꿈을 짓밟아요. 꿈을 뺏어갑니다. 아니라고요? 아니라고요? 저기 나 가수하고 싶은데 가수하라고 저기 부모님이 밀어주셨을 거, 아, 밀어주셨구나. 참. <laughs> 아, 저기 아, 아버님이 또 그쪽에 계셔서. 저 같은 경우엔 제가 야구하고 싶었는데 야구 못하게 해서 저는 짓밟혔고요. 제가 전자공학을 가고 싶었는데 누나가 막걸리 먹이면서 못 가게 해서 화공과 갖고 왔고요. 그래서 죽도록 이십이 년 동안 화학회사에서 일하다가 이제 그것도 하기 싫어서 나와서 지금 이직을 하고 있어요. 예, 무슨 관계성이 있죠? 예, 꿈이 없이 살면 끌려가는 삶이죠. 예, 나를 위해 해준다는 그 말 자체도 내 꿈을 뺏어가거든요. 그런데 제가 놀라운 분 하나 만났어요. 저희 집 저도. 꿈을 계속 꿔요. 꿈을 계속 꿔요. 꿈을 처음에 잘 꿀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저의 멘토님으로 모시고 있습니다. 제 후배지만 꿈꾸는 데에서만은 저의 멘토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가장 꿈을 잘 꾸시고 행복한 꿈을 꾸시고 그걸 차근차근 이뤄가시는 그런 멘토님의 기운을 여러분 이 책을 통해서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꼭 이 배짱이, 여러분 배짱이가 되고 싶으시죠? 아닌가요? 배짱이 살면 안 된다고 배웠죠, 우리. 하지만 개미로 사시면 끝까지 개미로 사셔야 돼요. 요즘, 요즘 세상은요. 배짱이의 꿈을 꾸시고 개미로 사셔야 빠른 시일 내에 배짱이를 졸업하시고, 아니, 개미를 졸업하시고 배짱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 꿈을 꾸시는 여러분의 행복한 잘 사는 삶이 되시길 기대하면서 이 책을 꼭 읽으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시 한번 이영권 교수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